로망스 샬레에 온 걸 환영해. 아침에 너무 좋다.
그러게.
프랑스의 상징인.
그건가? 잘 타네. 삼겹살 잘 익었는데?
잘 익었다.
29유로밖에 안 해. 오리밥 주기? 여기 샬레 컨텐츠 아니야? 우와. 멋있긴 하다.
와,
<laughs> 뭐야.
너무 좋아. 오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
와.
로망스 샬레에 온 걸 환영해.
아, 미쳤다, 진짜. 이거 뭐야? 와.
이것도 하자, 나중에. 불 붙여서, 이렇게.
이게 불 붙여서 하는 거지? 그러네. 장작 다 갖다 놨네. 저기서 수영 할 순 없겠지?
<laughs>
이건 뭐야? 이게 자쿠지야?
이거 너무 <laughs> 재난데.
저거 너무, 너무 힙한데? 오리엔탈한데?
밖에서도 먹을 수 있고.
그러게. 아, 오, 나름 TV와 유튜브가 연결돼 있는.
나름 TV도 있고. 아, 너무 예쁘다.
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이런 감성은
한국에서는 실현할 수 없는 에어비앤비.
스페인에도 없었던데? 와, 여기 안에도 있다. 아, 여기 짱이네, 이 욕조도.
오빠 이게 로망스 샬레인 이유야. <laughs> 내가 보기에는 이게.
<laughs> 이게 뭐야?
대박. 이것도 있어. 있어.
뭐야, 이거 bath salt? 와, 한국에서 못 쓰게 한다고.
입욕제. 아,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.
여기 위에 뭐 올려놓고 마실 수 있어.
이거 그것도 있다. 캔들.
<laughs> 하트 모양 캔들 봐봐.
베스 가온의, 아, 로망스의 상징인.
이거는 아침에 그건가? <laughs> 아, 이것이 프랑스인들의 로망인가?
<laughs> 아, 그니까. 이거 내가 신청해 놓은 거야.
우와, 이렇게 많이 줘?
이야.
야, 와.
오, 바비큐를 해먹는 건가 보다. 난 구워서 주는 건 줄 알았는데.
아, 꼬챙이에다 꽂아줬어.
오, 와, 와, 진짜 좋다.
오, 오, 삼겹살.
와, 여기도 삼겹살. 와, 너무 좋네.
아,
<laughs> 그리고 저게 약간 이 숙소를 고른 이유.
어.
아침에 저기 앉아서.
아, 우와.
근데 아침에는 이거보다 날씨가 좋아져야 될 텐데.
<laughs> 이거 낚시해야 될 것 같은데, 거의.
너무 좋다.
아, 우와, 여기 진짜 근사하다.
진짜 좋다.
호수 view 미쳤네. 저 건너편에서 벌써 한 사발이 하들 하고 계셔.
중이야.
프랑스 사람들은 점심을 먹고 담소를 나누다가 그 자리에서 저녁을 먹는다고.
지금 저기서 점심 저녁 다 다가오고 있어.
해보고 싶었어? <laughs> 못생긴 거?
이렇게 털 달린 애들.
잘 안 붙는 것 같은데?
Liquide feu 뿌릴까? Liquide allume-feu. 액체에 불 붙임 뭐 이런 뜻인데.
액체 불붙임.
어느 정도 붙을지 모르니까 일단 이렇게 해놓고.
살짝만 하고.
아.
뭐야, 이거 왜 이래?
<laughs>
네, 어쩌려고 그래.
여기 젖어있는 부분 있지?
안 되네.
저 근처로 조금 더 뿌려볼게. 오. 아, 좀 더 확확 뿌려도 되는구나.
잘 타네.
응, 응. 저 우드 칩 딴 쪽에도 뿌려주면은 숯이라서 어차피 활활 타진 않을걸?
그거 닭가슴살이야?
어, <laughs> 닭가슴살 같지 않아?
와우. <laughs>
이런 식으로 하고.
이렇게 덮는다는 거지?
응.
이렇게 하면 더 화력이 이렇게 안쪽에 좋아지는 거겠지?
응. 응. 이게 한 200도까지 올라가서 열어봤더니 꽤 많이 익었었어.
까지 올라가.
소고기는 좀 빨리 꺼내야 될 것 같아. 바싹 익어봤자 맛이 없으니까.
지금 5분도 안 됐지, 거의.
어, 와, 빠르다.
와. 어우, 삼겹살 잘 익었는데?
어.
아니, 그리고 이 나라 사람들 삼겹살 먹는 거 맞아, 진짜?
베이컨 아닐까, 베이컨?
아, 베이컨과 삼겹살은 두께 하나 차이.
와, 떨어졌다. <laughs>
양파 안녕. 그럼 썰어보게?
유채거든? 어, 너무 레어인가?
오, 레어인데?
근데 뭔가 소고기 더 익으면 퍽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.
핏물이. 아, 표정 못했어. 와, 이제 끝낸다, 끝낸다. 아니다, 안 넘쳤다. 예. 샴페인이랑 먹기엔 되게 저기긴 하네.
안 어울려요. 짠.
짠.
나름 뽀글이뽀글이 예쁜.
잘 모르는 샴페인이지만 그래도 샴페인이다.
탄산이 매우 풍부하군.
어우, 이제 먹자.
님, 잘 익었다.
근데 물이 쭉 나오고 지금 장난 아니거든?
오늘의 베스트가 될지도?
다리는 또 못 참지. 어때?
맛있어.
개맛있어? 나도 먹어볼래.
역시 닭다리.
진짜 맛있다. 닭이 제일 맛있어. <laughs> 돼지고기 먹어볼래? 잘 익었어?
익긴 익었어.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삼겹살 맛이 아니야.
우리가 생각하는 삼겹살 맛이 아닌지 한번 먹어보자. 엄청 맛있는데? 되게 꼬들꼬들하다.
내 기준은 너무 기름이 다 빠졌어. 닭다리 투.
<laughs> 여기서 이제 떨어뜨리면 에헤이, 조졌네.
가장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맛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닭가슴살. 이거 내가 보기엔 안 먹을 수도 있어.
와, 닭가슴살이 나온 거야? 충격인데?
이거 봐봐. 이 꽉 찬 하얀 닭가슴살 어떡할 거야? <laughs> 한국인의 감성에 맞잖아.
<laughs>
퍽퍽해. <laughs> 다이어트 할 것 같은 맛이야.
와, 아니야, 근데 숯불 스파이스가 딱 붙어가지고 맛있어.
근데 소고기보다 차라리 닭이 낫다. 소는 이제 내가 보는 앞에서 이렇게 구워야 <laughs> 예민한 친구기 때문에
아, 확실히 소고기가 근데 다 먹고 나니까 소고기가 제일 별로다. <laughs> 자, 이제 육류가 이렇게 많은데 레드 안 먹으면 보는 사람 불편할 수 있... 오늘 크로제 에르미타주라고 나름 괜찮은 domaine이라고 해서 2014년 빈티지로 한번 마트에서 29유로밖에 안 해.
내가 불편해 지금. <laughs>
개싸게 샀어. 향은 뭐 대단하진 않은 것 같거든.
괜찮다.
응?
29유로 대비 충분하지. 충분히 맛있지. 어때? <laughs> 맛있어?
어, 괜찮아. 맛있어, 맛있어. 응, 일단 탄닌이 세지 않아.
탄이 세지 않지?
어.
잘 풀린 것 같아.
맛있다. 아니면 밖에서 먹어서 <laughs> 바람이.
그래, 밖에서 원래 나가서 먹어본 사람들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향 하나도 안 난대.
구나.
아, 맛있다.
근데 평화롭게 해서 누구보다 분주하게 운전을 해서 누구보다 분주하게 바베큐를 했어.
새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.
찍찍찍. 아, 피곤해. 한숨 자야 될 것 같아.
한숨 잘래? 저녁까지?
Morning.
Morning.
아, 다행이다. 날씨 너무 좋다.
오, 오늘 따뜻해.
오. 오, 아, 날씨 너무 좋다. 오늘은 그렇게까지 춥지 않아.
그치? 어제랑 그저께가 너무 안 좋았어.
아, 너무 이쁘다.
호수가 아주 그냥 빛나네.
어제랑 사뭇 다른 날씨. 해가 진짜 예뻐.
아, 이게 진짜 힐링이다.
음.
아침에 살포시 후루룩 갖다 놨어.
어.
한번 볼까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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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처음 봤어.
오, 오, 약간, 오, 찐 바게트야. 오,
프랑스 사람들은 역시.
오, 이거 레몬 squeezer거든?
그건 뭐야? 아,
오렌지 주스는 셀프야. <laughs> 오, 약간 감성 터지는데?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여기 있구나.
반으로 갈라서 짝짝짝 해서 또로록 하라는 거야.
여기다 담아가지고 담아 먹는 거구나.
와, 와, 크로아상 맛있겠다.
또 뭐 있어? 아, 크루아상. 바게트랑 크루아상이면 끝났지.
오, 맛있겠다. 우리 어제 빵집에서 봤던 것보다 맛있게 생겼어.
이 많은 우유 뭐야?
아, 시리얼 해 먹으라는 것 같아.
아, 시리얼이구나.
시리얼도 종류별로 이렇게 요구르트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.
장 건강을 생각한 거라고 볼 수 있지. 예이, 먹자, 먹자.
내가
내가 친 거야, 혹시?
모르겠어.
그냥 덜컹거리면서 떨어진 건가 보다.
새소리 미쳤다.
잘 먹겠습니다.
Bon appétit.
뭐부터 먹어볼까? Bon appétit.
어. <laughs> 어, 일단 이거 한번 해볼까? 빵 부서뜨리기 한번 해볼까?
아, 나도 프랑스인을 화나게 하는 법은 바게트를 칼로 썬다.
바게트를 칼로 써는 것.
각 나라를 고문하는 법이 막 프랑스 사람 앞에서 바게트를 칼로 썬다.
절대로 형 써면.
오, 빵 부스러기 떨어져 있네.
응. 어, 근데 이거 맛있겠다.
네?
쫀득해. 딱 봐도.
쫀득해? 이거를 이제 그대로 한 입씩 뜯어 먹는 거잖아.
뜯어서. 어.
자, 먹어볼까?
아. 음, 음.
맛있다.
와, 우리 도착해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. 음.
쫀득쫀득해.
내가 열심히 yield가 작은 짠.
아, yield가 작은.
<laughs>
오렌지 맛있다.
예를 들어 잠깐. 응.
응.
아, 우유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먹는다.
우유.
아,
짠.
<laughs> 귀여운 이 스푼.
여기다 반만 넣어야겠다.
요만 이 스푼으로 꿀도 떠서 넣어야 돼. 야, 이거 꿀 그건데?
무슨 꿀이야?
응. 이거 그거.
우와.
아, 이름 까먹었어.
찐덕이 꿀이네?
어쨌든 좋은 꿀이야, 오빠. <laughs> 이름 까먹었어.
프로폴리스.
<laughs> 마누카 꿀, 마누카 꿀.
마누카 꿀.
응.
처음 들어봄.
그 뉴질랜드에 이제 마누카 꿀이라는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고체 형태의 불투명해.
너무 신기한데?
이거 맛있어. 음, 맛있다.
맛있다.
자,
도대체 뭔 기계냐는 거지, 이거는.
오.
이거 다. 거기 입구가 맞아? 아, 그거야? 오, 발동 걸리는데 좀 걸렸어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Café Long Classique.
처음 보는 브랜드와 처음 보는 캡슐이야.
응.
이야. 좀 따뜻해졌는데, 다시?
어.
이불 돌돌 말고 나왔는데.
전덕풍이다, 역시.
<laughs> 아, 약간 해를 등질 수 있도록 하자. <laughs> 오리 있어, 오리.
음, 우리? 어, 빵 부스러기 던져줄까?
빵 부스러기?
응. 빵을 준다는 걸 아는 것 같아.
어쩐지 아침부터 스르륵. 얘네도 아는 건가?
아, 점점 오!
오, 뭐야? 오, 뭐야? 방금 물고기 있었어.
물고기도 있다. 어.
물고기랑 경쟁 관계인가 봐. <laughs> 애들 씹어먹는 거 진짜 웃기네. 이렇게.
응.
어디야? 자.
아, 저기 와, 크다. 이만해.
오, 녀석이 주인인 거지. 이득.
오, 와, 와, 진짜 크다.
오, 좀 무서운데? 다시, 다시, 다시.
와, 잡아먹고 싶어진다.
잡아먹고 싶어진다고?
와, 비단잉어 이런 느낌이 아니야. 진짜 이상하네.
오리들이 지금 저 잉어킹한테 밀려서 못 먹고 있어.
오리. 오리들을 위해 멀리 던져줘야겠다.
와,
와.
이거 약간 여기 샬레 컨텐츠 아니야? 오리 밥주기?
아, 진짜 이게 안 남긴다. 근데 사진이나 이게 안 담겨, 영상이.
<laughs>